3기 신도시 부근 아파트 미분양 속출, 다산신도시 자연앤푸르지오, 대방 검단 노블랜드. 지난 15일 금융결제원의 자료에 따르면 포스코건설이 진행하는 남양주 더 샷퍼스트 시티의 1, 2순위 청약이 미분양으로 마감되었다. 총 1045가구를 모집했지만 신청 접수된 청약 통장은 807개이다. 가장 인기가 좋은 전용 면적 75A형과 A4A형만 겨우 모집자를 채웠고 나머지 4개 주택형은 모두 미달되었다. 이 단지는 남양주 진접지구의 10년에 들어선 1000가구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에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분양가를 장점으로 세워 애초에 완판된 것을 예상했던 터라 더 충격을 주고 있다. 최근 3기 신도시가 발표되면서 남양주왕숙, 하남교산, 인천 계양, 과천 인근의 아파트 공급을 추진 중인 건설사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 수요자들은 3기 신도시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 정부의 규제도 점점 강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잇따라 미분양이 나오고 있다. 현재 공공주택지구 지정을 진행 중인 남양주 왕숙지구는 3기 신도시 후보지로 결정되어 수요자들이 기대하는 바가 크다. 총 4곳의 중대형 후보지 중 남양주 왕숙지구는 1134만 제곱미터, 부재 6만 6천 가구를 수용할 수 있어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한다. 또 향후 GTX-B역이 신설되면 서울역까지 15분, 청량리역에 10분을 간파할 것으로 보고 있다. 대우건설은 남양주 다산지구에 내달 대규모 분양을 앞두고 있다. 경기도시공사와 함께 다산신도시 자연앤 푸르지오를 분양할 예정으로 다산신도시 지금지구 A4블록에 들어선다. 총 1614가구로 구성되며 지하 3층, 지상 29층, 10개 동으로 51에서 59제곱미터 타입이 있다. 1600여 가구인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이며 공공분양으로 저렴한 분양가라는 강점이 남양주 더 샷퍼스트 시티와 겹치는 부분이다. 이를 두고 다산신도시 자연앤 푸르지오의 결과는 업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남양주 왕숙외에 인천 계양 인근에 최근 분양을 시작한 아파트들의 성적도 좋지 않아 건설사들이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다. 대방건설은 인천 검단에서 검단 대방노블랜드의 분양을 시작했지만 총 1274가구 중 87명이 신청해 대량의 미분양이 발생했다. 대우건설의 검단 센트럴 푸르지오 역시 일부 주택형에서 1, 2순위 모두 미달되었다. 지속적으로 더 많은 건설 뉴스가 궁금하시다면 제호바 컨설턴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http 블로그 네이버.com 포8420.